따봉 안녕. 작지만 강한 형 짝형입니다. 오늘은 제11화 결혼식 축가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가를 선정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곡 선정하기, 두 번째가 실수 줄이기, 가사 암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축가 선정은 제가 어떻게 했느냐? 우선 고려했던 게 내가 많이 불렀던 곡으로 하자. 아무래도 실수가 덜하겠죠. 그리고 입에 붙은 곡 역시. 그리고 키는 낮춰도 관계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어차피 결혼식은 분위기로 가는 거니까 가사 전달이 잘 되는 곡으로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가사는 필히 외울 수 있는 곡으로 하자, 이렇게 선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5곡이 나왔어요. 그 곡목을 말씀드려보면, 첫 번째가 나에게그대만이 라는 곡이고요. 유해진 가수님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요즘 유명한 핫한 폴킴의 모든날 모든순간. 이거 2020년 12월, 10월 그 정도 기준이니까요. 그리고 김동률의 감사, 그리고 이재훈의 사랑합니다. 이 노래는 엄청 높아서 키를 많이 낮춰야 돼요. 그리고 김동규님의 10월의 어느멋진날에, 이렇게 5곡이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결국에 고른 곡이 이제 10월의 어느 멋진 날을 고르게 됐어요. 여기 그 노래를 고른 이유가 다른 곡들은 다 솔로로 해야 돼요. 그래서 솔로로 3분 채운다는 게 완곡을 한다는 거죠. 완곡을 하거나 이렇게 잘라서 1절이랑 후렴구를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데, 저는 일단 완곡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부담감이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족 찬스를 썼죠. 이제 그 목소리 좋으신 친어머니, 피아노 치는 큰형, 이렇게 도움을 받아서 이제 나에게 오는 부담감을 이렇게 가족들한테 나눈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 노래를 부르게 됐고, 실제로 가족끼리 같이 부르게 되니까 그 노래의 완성도보다 그 가족이 주는 그 따뜻한 느낌들, 그런 게 많이 와닿았다고 이렇게 와이프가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축가 연습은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지금 코로나 시국이거든요. 지금 2020년 제가 그때 10월쯤 했을 때 2.5단계 최고 안 좋을 때 그 시기였어요.
가장 드리고 싶은 말은 약 1개월? 한 달 남겨놓고는 그 한 곡만 듣는다고 생각하고 이제 그 노래만 계속 듣는 거예요. 이제 귀에 아예 박히도록. 또 저는 문제가 박치거든요. 이제 그래서 노래를 타이밍을 잘 맞게 못 들어가니까 멜로디만 녹음을 해서 들으면서 따로 녹음해서 듣고 말하고 이렇게 들어보고 타이밍 연습을 계속 했었어요. 그리고 만약 혼자 연습을 하러 갈 때는 이제 어쩔 수 없죠. 코인 노래방 가서 연습도 해보고, 근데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제 사람이 없는데 일부러 찾아가지고 외진 곳으로 가서 사람 없을 때 가서 연습했던 게 기억에 납니다. 그리고 멜로디를 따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멜로디를 유튜브로 이제 켜가지고 멜로디만 녹음을 해서 따로 듣던가, 아니면 코인 노래방 가면 멜로디 있잖아요. 그 MR 제거 막 이런 거, 그런 거 녹음을 해서 들으면 됩니다. 그 노래 계속 듣고 이제 폰으로 연습을 하셔도 되지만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던 거는 출퇴근하면서 시간이 좀 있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출퇴근길에 이제 그 멜로디로 막 흥얼거리는 거예요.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흥얼거리기만 했던 거예요. 근데 그게 가사를 생각하고 노래를 흥얼거리니까 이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실제로. 이거 어떤 유튜버 분께서 알려주신 건데 <laughs> 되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축가 부를 때 느낌은 저는 코로나 2.5단계 그래서 인원이 많이 제한이 걸렸었어요. 그래서 하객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 좀 덜 떨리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는 원래 저희가 가사를 보려고 이제 A4 용지에다 해가지고 가사를 빼놓고 이렇게 딱 대고 부르기로 했는데 이제 정신이 없다 보니까 제가 챙기기로 했었는데 제 뒷주머니에 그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외운 걸로 불렀습니다. 처음에 엄청 당황했는데 아무래도 그래도 연습을 많이 했다 보니까 이게 집중을 엄청나게 하니까 잘 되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아무래도 전문가가 아니니까 가수도 아니고 그러니까 떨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그래서 제가 최대한 덜 떨리게 했던 방법이 식순을 다 외워서, 물론 알지만 식순을 외워서 이거 다음에 이거 온다, 이거 다음에 이거 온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다음에 내 차례다, 이거를 좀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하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 아, 지금 노래 불러야 될 타이밍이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얼마나 여유를 갖고 하느냐, 이거는 진짜 어려워요. 잘 안 돼. 그리고 처제가 이제 청심환을 줘서 반병 이렇게 어머님, 저희 엄마랑 나눠 먹었는데 그게 도움이 됐겠죠? 이제 심리적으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제가 추천하고 싶은 이야기들은 이렇게 연습하는 방법, 곡 선정, 저는 이렇게 했다, 이렇게 내용들을 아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참고를 했던 유튜버 분들, 물론 결혼식 축가 치시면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거 보고 연습하시면 되는데, 연습하시면 돼요. 그거 보고 연습하시면 되고, 제가 가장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은 광률, 스캄, 이분 옛날에 스캄이었거든요. 제가 들을 때는 이제 광률이라고 이제 바꾸셔가지고 이제 유튜브 해주시더라고요. 그 노래 보고 그걸로 연습하면서 음치도 좀 많이 탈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행복한 결혼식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